청남대가 개방 22년 만에 휴게음식점 카페 더 청남대 개점식을 개최했습니다. 고속도로 문의청남대 휴게소에서 어쩌다 못난이 김치 입점 계약 체결 기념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충북도가 2025년 지방시대 계획 의견 수렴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ITV 충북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청남대가 개방 22년 만에 휴게음식점 카페 더 청남대 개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개점한 카페 더 청남대는 상수원 관리규칙이 개정됨에 따라 상수원 보호구역 내에 조성되는 첫 휴게 음식점입니다. 문화공간 및 휴식공간과 연계할 수 있도록 대통령 기념관에 자리했습니다. 특히 청남대는 환경오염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 음식점 폐수를 처리하는 오수처리 시설을 설치했습니다. 또한 친환경 소재와 다회용기를 사용하고 일반 쓰레기 회수시설 설치 등 지속가능한 환경보전을 실천합니다. 고속도로 문의청남대 휴게소에서 어쩌다 못난이 김치 입점 계약 체결 기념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계약으로 1개월당 약 4톤의 못난이 김치가 휴게소 상 하행선 내 식당에 납품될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계약은 배추는 물론 마늘, 고춧가루까지 모두 충청북도가 100% 국산을 인증하고 있는 어쩌다 못난이 김치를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사용하면서 지역 휴게소가 국산 김치 소비운동에 함께 동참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번 행사를 계기로 더 많은 자원을 발굴해 지역 농식품 소비 활성화에도 기여할 예정입니다. 충북도가 2025년 지방시대 계획 의견 수렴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제1차 지방시대 종합계획의 체계적 이행과 관리를 위한 3년차 충청북도 지방시대 시행계획과 충청권 초광역 발전 시행계획에 대한 의견 수렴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2025년 충청북도 지방시대 시행계획은 중부 내륙시대 개막과 대한민국의 중심 우뚝 충북의 비전과 5대 전략 22개 핵심 과제를 중심으로 438개 세부 과제에 약 4조 1,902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해당 계획은 충청권 초광역 산업발전 및 경쟁력 강화, 혁신거점 클러스터 확장 및 초광역 교통 네트워크 구축, 충청권 문화관광 동질성 강화, 초광역 협력 자치분권 지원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충북도가 주요 호흡기 감염병 예방수칙을 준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인플루엔자 등 주요 호흡기 감염병이 감소 추세지만 안심할 단계는 아니기 때문에 예방접종, 손 씻기, 기침 예절 준수, 마스크 착용 등 예방수칙을 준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특히 호흡기 감염병에 취약한 65세 이상, 임신부, 생후 6개월에서 13세 등은 인플루엔자 및 코로나19 백신을 접종하고 발열이나 호흡기 증상이 있을 때는 초기에 의료기관을 방문해 적절한 진료를 받는 등 대비가 필요합니다. 보은 국민체육관에서 청주공항에서 김천철도 및 청주공항에서 포항 내륙철도 국가계획 반영을 위한 결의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민관정은 보은철도 유치 당위성을 설명하고 결의문을 통해 유치 열망을 강조했습니다. 김영환 지사가 중부내륙 발전을 위해 해소해야 하는 미싱링크 구간이라고 강조하는 청주공항에서 김천철도는 추진 중인 동탄에서 청주공항과 김천에서 거제 및 운행 중인 김천에서 부산 간 경부고속선을 중부 내륙으로 연결하는 사업입니다. 충북도는 지난해부터 도내 신규 철도 노선의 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반영을 위해 사업 효과 및 당위성을 적극 건의해왔으며 해당 노선들이 최종 확정될 때까지 모든 행정력을 집중할 예정입니다. 괴산 불정농협이 일하는 밥퍼 봉사일감으로 콩 53톤을 제공했습니다. 정상콩을 파쇄립, 피해립 등과 구분해 선별하는 작업으로 연인원 3만 명이 일할 수 있는 분량입니다. 일하는 밥퍼 사업은 빈부격차를 해소하는 지역사회 상생 프로젝트 사업으로 사회적 약자를 위한 복지 정책입니다. 현재까지 64개 밥퍼 작업장에서 연인원 3만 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일하는 밥퍼 협조부서인 농정국에서는 봉사일감 릴레이 캠페인을 통해 봉사일감을 제공하며 사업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충청북도가 7개 하천에 26억 원을 투입해 지방 하천정비 사업 실시 설계를 추진합니다. 도민들의 안전을 확보하고 재해 예방 및 자연 친화적인 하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가산천 하천 기본계획 및 실시 설계를 동시 추진합니다. 이번 실시 설계 용역을 통해 지역 특성을 고려한 하천 정비 방안을 수립하고 하천의 치수 기능 강화 및 지역 내 생산 건설자재 반영을 통한 경제 활성화, 관계기관 협의 및 주민 참여형 친환경 하천 조성사업 시행까지 원활히 진행될 수 있도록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역 농산물의 품목 다양화와 생산, 소비 활성화를 위해 3개 사업에 15억 원을 투입합니다. 먼저 연중생산 비닐하우스 지원 사업은 올해부터 농가 수요를 반영해 비닐하우스 지원뿐 아니라 관정까지 농업경영체에 등록한 농업인에게 24동을 지원합니다. 또한 로컬푸드 직매장 활성화 사업을 통해 시설과 교육에 필요한 비용을 지원해 직매장의 시설 개선과 안전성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8개 시군의 지역 푸드플랜 운영을 지원해 잔류농약 검사비, 안전품질 기준 마련, 협의체 구성 운영을 지원합니다. 충북형 임업 활성화 정책 사업을 추진하며 1,471억 원의 산림 예산을 집중 투자합니다. 도내 65.9%의 산림자원을 활용해 목재산업 활성화, 임산물 소득사업 발굴, 휴양, 치유 등 산림관광 활성화를 3대 과제로 선정하고 4개 이행과제를 통해 사업을 추진합니다. 분야별 이행과제는 첫째, 목재 친화도시 조성사업 등을 추진하고 탄소 배출 저감을 도모합니다. 아울러 산림자원의 경제성 확보를 위해 지속가능한 산림경영 선순환 체계를 구축합니다. 둘째, 임업인 소득 증대를 위해 고부가가치 임산물 생산을 활성화하고 전문성 강화를 통해 임업 경쟁력을 높일 계획입니다. 셋째, 휴양, 치유 등 산림관광 활성화를 위한 인프라 구축으로 질 높은 산림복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넷째, 산림재해로부터 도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피해 최소화와 산림 생태계 건강성을 증진합니다. 또한 산림 공공 분야 일자리를 창출해 취약계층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충북도가 각종 개발 사업의 원활한 추진과 적기 준공을 위해 지적 확정 측량 지구 사전 검토제를 시행합니다. 지적 확정 측량은 토지개발 사업 등에 의해 택지 및 산업단지 등이 새롭게 조성되는 지역에 토지 경계, 지목, 면적 등을 새로 등록하기 위해 실시하는 측량입니다. 도는 효율적인 성과 검사를 위해 지적 확정 측량 사전 검토제를 적극적으로 시행해 측량 과정에서 경계 침범 등 관계법령 위반 사항이 발생되지 않도록 사업 초중기에 사업 검토 및 철저한 조치를 통한 원활한 사업 추진을 도모할 방침입니다. 올해는 진천 문백산업단지와 음성 금왕지구 도시개발 등 29개 지구에 대한 지적 확정 측량 성과검사를 진행하며 고해상도 드론 영상을 활용해 현장 접근이 어려운 지역의 경계와 사업계획 부합 여부 등을 파악할 예정입니다.
음성군에 있는 다자녀 위기가정을 방문해 저출생 인구위기 극복성금 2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음성군 A씨 가정은 지난해 5월 화재로 주택이 전소된 6남매 가정입니다. 후원과 지원이 이어졌지만 가정 형편 또한 어려워 여전히 힘든 상황입니다. 청주시 사형제 가정에 이어 두 번째로 전달된 이번 성금은 저출생 인구 감소 시대에 어려운 상황에서도 서로를 보듬고 살아가는 다자녀 가정에 작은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저출생 인구위기 극복 성금은 저출생과 인구위기의 심각성에 대한 도민들의 공감대 형성과 저출생 문제 해결을 위해 지난 6월부터 모금되고 있습니다. 충북농업기술원이 제9기 충북농업마이스터대학 입학식을 개최했습니다. 제9기 충북농업마이스터대학은 2년 과정인 마이스터 과정과 1년 과정인 청년 농 CEO 과정으로 총 7개 품목 10개 과정으로 운영됩니다. 전국 최고의 강사진으로 구성된 교육과정을 통해 200명의 전문 농업 리더를 양성할 계획입니다. 한편 충북농업마이스터대학은 2009년 제1기 과정을 시작으로 지난해 8기까지 1,460명의 수료생과 22명의 품목별 농업 마이스터를 배출했습니다. 충북학사 청주관은 올해 국가자격시험 및 공무원, 초중등 교원 임용시험 합격자를 다수 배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충북학사는 충북 출신 대학생들에게 면학상의 제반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 충북도에서 운영을 지원하는 장학시설입니다. 학습 동아리 구성 및 지원, 맞춤형 정독실, 수험도서 구입 지원 등 안정적 주거 지원과 다양한 면학 편의 제공을 통해 충북 청년 인재 육성의 중추기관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제59회 공인회계사에 합격한 김민수 씨를 비롯해 공무원 5명, 초등교원 8명, 중등교원 10명으로 총 24명이 시험에 최종 합격하여 전년도 시험 합격자 24명의 연이은 성과를 이뤘습니다. CBITV 충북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